화장품 박람회가 성공리에 끝난 데 이어 이번에는 청주국제공예비엔날레 개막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백 일을 앞둔 오늘 예매와 함께 본격적인 홍보 활동도 시작됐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청주국제공예비엔날레 개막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조직위원회는 시청광장에서 제막식을 하고 주요 거리를 돌며 비엔날레 홍보전에 돌입했습니다. 시민 만여 명이 폐현수막을 직접 바느질해 행사장에 옷을 입히는 조각보 프로젝트도 시작됐습니다.
질 높은 문화도시 청주를 세계에 알리는 그런 비엔날레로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농협 주요 지점과 온라인에서는 비엔날레 예매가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예매자로 선정된 두 명에게는 축하 선물도 주어졌습니다.
The amazing tobacco factory where the Biennale is, the yellow, the white, et cetera. So pulled inside there, the space is fantastic.
청주시는 행사장 준공에 앞서 전기 소방시설을 최종 점검했습니다. 이곳 비엔날레장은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달 말부터 전시품이 들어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엔날레는 익숙함 그리고 새로움을 주제로 시민 참여를 대폭 늘린 것이 특징입니다. 공예 거장들의 작품 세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다양한 전시관과 세계 최대 규모의 공예 마켓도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전처럼 작가 수를 방대하게 하지 않고 엄선해서 현재 그 세계 공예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작가들로 엄선을 했고요.
구월 십일일부터 사십 일 동안 계속되는 비엔날레 기간에는 구혜선과 하정우 등 연예인 스무 명의 작품 백여 점도 전시되며 다채로운 공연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